하드보일드 멜로 영화 무뢰한이 제18회 상하이 국제영화제에서 특별예술공헌상을 수상했습니다. 지난 21일 폐막한 제18회 상하이 국제영화제에서 특별예술공헌상을 거머쥐었다고 합니다. 특별예술공헌상은 상하이 국제영화제의 경쟁 부문인 골든 가블레트 어워드에 초청된 영화들 중 예술적인 연출, 의상, 편집, 분장 등 카테고리별로 최고의 예술적인 성취를 보여준 작품에 주어지는 상으로 올해 총 14개의 경쟁 부문 작품 중에서 무뢰한이 선정됐습니다. 제68회 칸 영화제 경쟁 부문 주목할 만한 시선에 초청되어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무뢰한은 이번 상하이 국제영화제에서 특별예술공헌상을 수상함으로써 영화의 진가를 다시 한번 입증해 보였습니다.